자, 육, 칠 번, <clears throat> 육, 칠 번 문제 풀이 바로 해볼게요. 자, 먼저 자, 이 식을 만족하는 정수, 어, 음이 아닌 정수의 개수는 사 에이치 칠 맞지? 아, 사 에이치 십일. 자, 그 중에서 <clears throat> 이걸 만족하는 경우를 찾아줘야 돼. 그 중에서. 자, 그럼 주어진 식을 정돈해야 되는데, 이거 정리해놓고 보면 여러분들은 이거 어, 센하고 알피엠에서 다뤘던 문제가 있었어. 그거를 우리가 지금 로그로서 약간 좀 살짝 꼬아놓은 상태이긴 하거든. 자, 정리 한번 해볼게. 로그 삼의 에이제곱 진수의 지수로 다시 올리시는 거야. 자, 마찬가지로 로그의 구의 비제곱 올라가는 거야. 자, 우변 밑이 십일 로그로 정리해 주시면은 로그의 십의 제곱이 되겠지. 자, 그럼 로그의 연산에서 이제 성질에서 우리가 어, 밑이 같을 때 로그의 합은 진수의 곱이죠. 그래서 로그의 삼의 에이제곱 곱하기, 자, 구의 비제곱은 삼의 제곱의 비제곱이니까 삼의 이비제곱 쓰시고 우변에 로그의 십의 제곱 들어갑니다. 자, 로그 부등식이야. 아주 간단한 부등식이지. 진수끼리 이제 비교를 하면 돼요. 어떻게 되면 돼? 삼의, 자, 밑이 같으니까 지수끼리 정리하자고. A 플러스 이비 제곱이 십의 제곱이 백보다 크면 돼요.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 문제가 센하고 그 다음에 알피엠에서 우리가 풀었던, 프린트에서 풀었던 그 문제랑 유사한데, 그때는 말이지 얘들아, 이쪽이 삼의 거듭제곱으로 표현이 돼 있었어. 근데 지금은 삼의 거듭제곱과 관련 없는 숫자가 있다는 거지. 그렇다면 그쯤에서 얘기 나누면 돼. 자, 그게 무슨 얘기냐? 우리 지금 문제에서 어, A, B가 다 음이 아닌 정수잖아요. 그치? 그러면 이거 정수야, 정수. 어쨌든 음이 아니니까 영 이상의 정수. 그냥 정수라고 쓰자. 정수인데 영 이상의 정수란 말이야. 그럼 어쨌든 이쪽은 삼의 거듭제곱이잖아. 그러면은 삼의 일 제곱, 삼의 이 제곱 가다 보면은 삼의 사 제곱이 팔십일이지. 그럼 삼의 오 제곱이 되면은 그때부터는 백을 넘는다는 거지. 그래서 이 문제는 우리가 이 식을 이렇게 정돈해 줄 수 있어. 요거를 정돈하시, <coughs> 정돈하시면은 삼의 음, A 플러스 이비라는 요 지수 부분 있지? 이게 얼마 이상이면 되는 거야? 이게 오 이상이면 돼. 왜? 삼의 오 제곱이면 벌써 이백사십삼이거든. 이 조건을 만족하는 A, B, C, D 중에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 A, B는 이 상태여야 한다는 거야. 자, 근데 더해서 십일이고 A하고 이비는 더해서 오 이상이면 이 상황을 찾는 것보다는, 그치? 우리 어떻게 해야 돼? 아까 전에 우리 수업 시간에 했던 거 이대로 해가지고 이 중에서 내가 원하는 게 A 플러스 이비가 오 이상인 거야. 이거를 찾는 것보다는 어디를? 불필요한 거.
A 플러스 이비가 뭐보다? 오보다 작은 거. 여사건이지? 요걸 찾아서 뭐 하시는 거야? 빼는 거야. 어, 예전에 이 문제를 풀어드릴 때 직접 요 경우를 찾아서 오시는 것도 방법을 소개했는데 나쁜 건 아니야. 그런데 분명히 이 부분보다는 여사건의 상황을 얘기하고자 나, 얘기하고자 했던 문제의 방향성이니까 요걸 정돈하셔가지고 계산하시면 돼요. 자, 그럼 케이스를 한번 나눠보면은 첫 번째 A 더하기 이비는 정수였잖아. 사인 경우, 이비는 삼인 경우, A 더하기 이비는 이인 경우, A 더하기 이비는 일인 경우, 마지막 오 번 <clears throat> A 더하기 이비는 영이 되는 경우. 케이스를 나누시면 돼요. 쌤, 오 이상이 더 적지 않느냐? 아니지. 따지고 놓고 보면은 이것도 오, 육, 칠 해가지고 어디까지 갈 수 있어? 십일까지 갈 수 있어. 이게 더 복잡해. 그래봤자 몇, 몇 개 차이 안 나나? 몇 개 차이 나지 않겠지만 요 상황으로 가겠습니다. 자, 해서 우리는 요 커지는 숫자가 요 이 앞에, 이 B 앞에 곱해진 이, 이, 이의 곱이 있기 때문에 얘가 조금 더 빨리 커지지? 얘를 먼저 정돈하고 가는 거야. 그래서 B가 지금 보시면은 음, 어딨나? 요 상태를 갖고 우리가 저 첫 번째 식 있지? 거기에 한번 대입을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그래서 A는 사 마이너스 이비죠? 어, 요거를 대입하세요. 어디 저 하얀색 식에다가 요 하나만 보고 넘어가자. 그러면은 사 마이너스 이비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는 십일이야. 됐죠? 자, 그러면은 이때 <clears throat> 쌤 이거 지금 요렇게 할 거를 잘못했나? <clears throat> 자, 무슨 얘기냐면 그냥 여기서 에이비를 손상을 잡아놓고 그 다음 거를 얘기할까 했는데 한번 집어넣어보고 그 다음 상태를 한번 보려고 했거든? 그냥 끝까지 하던 대로 해볼게. 자꾸 생각이 좀 복잡해졌네. 자, 그럼 요거는 마이너스 b 더하기 c 더하기 d는 얼마 나와요? 이거 계산하면은 칠인가? 칠이네요, 칠. 됐지? 자, 그러면은 c 더하기 d에서 b를 뺀 게 칠이야. 요 식을 정돈하면은 c 더하기 d는 b 더하기 칠이 됩니다. 됐어요? 그럼 요게 a가 영 이상이잖아. 여기서 이제 b의 범위를 우리가 제한할 수가 있어. 그쵸? 그러면은 요 식에서 <clears throat> 요거 얘가 얼마 이상이라고? 얘가 영 이상이야. 그러니까 다시 한번 a, b를 요 상황에서 먼저 정해놓고 그걸 대입한 다음에 케이스를 분류해도 되는데 그러지 않고 관계식에서 우리가 먼저 문자 하나 줄이래. 여기서 마이너스 b 나오면 이거 우리가 처치 곤란이잖아. 그래서 정돈해. 근데 a가 영 이상이기 때문에 요 식에서 가능한 b의 범위가 나와요. 그래서 b는 얼마예요? 정리하시면은 가능한 게 영, 영 돼요? 그치? 그 다음에 일, 일 돼요? 이까지 되지? 그래서 영, 일, 이를 대입하면 그때 마지막 최종적으로 그 케이스가 나와. 똑같아. 다르진 않아. 그래서 요 안에서 첫 번째 b가 영일 때 그럼 c 더하기 d는 얼마예요? 칠. 두 번째 b가 일일 때 그럼 c 더하기 d는 얼마예요? 팔. 그 다음에 세 번째 <clears throat> 세 번째 b가 얼마? 이일 때 그럼 c 더하기 d는 얼마예요? 구. 이렇게 나오겠지. 요 케이스에 맞춰서 경우의 수를 만들어 주시면은 요게 이 에이치 얼마? 이 에이치 칠이 되겠고 <clears throat> 요 경우의 수가 이 에이치 팔 되겠고 요 경우의 수가 이 에이치 구가 되더라. 됐어요? 자, 그러면은 그 경우를 찾아가지고 직접 계산을 해서 싹 다 더해주시면은 그게 답이라는 거지. 됐지? 자, 정리하자.